윤석열 총장의 지시에 따른 정치검찰의 불법적이고 정치적인 기소로 정작 법정에 서야 할 사람들은 한 줌도 안 되는 검찰 정치를 행하고 있는 검사들입니다. 거짓을 덮기 위해서 또 다른 거짓을 양산하거나 지금까지 해왔던 그 저열한 방식의 언론 플레이를 더 이상 반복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윤석열 총장 공수처 1호 수사 대상 될 수 있다. 그거 얘기하신 거는.
1호라고 얘기한 적이 없다고 수십 번도 넘게 얘기했습니다. 제발 좀 사실관계를 확인하고 물어봅시다.
예. 연일 윤석열 검찰을 향해서 비판을 쏟아내던 최강욱 당선인이 오늘 21대 총선 당선자인 가운데는 처음으로 법정에 섰습니다. 혐의는 조국 전 장관 아들 허위 인턴 증명서 발급건입니다. 이 취재진 앞에서 법정에 설 사람들은 정치검사들이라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도 최강욱 당선인 또 하나의 의미심장한 얘기를 하나 더 꺼냈습니다.
윤석열 총장의 지시에 따른 정치검찰의 불법적이고 정치적인 기소로 저는 오늘 법정으로 갑니다. 이미 그 시민들의 심판은 이루어졌다고 생각합니다. 정작 법정에 서야 할 사람들은 한 줌도 안 되는 검찰 정치를 행하고 있는 검사들입니다.
오늘 여러 말 중에요, 정태원 변호사님.
네.
최강욱 당선인의 이 말, 시민 심판은 이미 이루어졌다. 이 말이 꽤 지금 논란이 되고 있거든요.
아마도 이제 본인이 국회의원 당선된 걸로 봐서 <clears throat> 자기에 대해서는 사실상 그 어떤 정치적인 면죄부를 준 것이 아니냐 뭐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걸로 보이는데, 재판이라는 것은 뭐 여론으로 하는 것도 아니고 다수결로 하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 헌법과 법률에 따라서 법 위반 사실이 있으면 그리고 그것이 이제 그 사실이 증거에 의해서 입증이 되면 처벌을 하는 것이지, 뭐 과연 예를 들어서 윤석열 총장이 정치적으로 뭐 정확하지 못한 또는 뭐 그 추천받지 못할 만한 행동을 했다 하더라도 중요한 것은 그 최강욱 전 그 비서관의 행위가 우리 법에 위반되느냐 아니냐, 그게 핵심인 것이죠.
예.
그래서 지금 저렇게 뭐 불법 기소니 뭐 정치검사니 하는 건 그야말로 정치적인 주장에 불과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시민 심판을 받았다는 말도요.
그렇습니다. 아마 최강욱 비서관도 이제 결국엔 본인도 변호사에게 잘 알 거 아닙니까? 이 재판에서 본인이 주장하는 대로 죄가 없다 한다면 그 점에 대해서 열심히 방어를 해야 될 걸로 보이고, 저는 정치적인 이야기는 해봐야 법원이 듣지도 않습니다.
실제로 최강욱 당선인은 재판에 넘겨질 때부터요, 검찰의 기소 쿠데타다 강력 반발했었습니다.
입건 날짜조차도 제대로 설명하지 못하고 끝까지 거짓말을 하고 언론에도 허위 보도를 유도했었죠. 저열한 방식의 언론 플레이를 더 이상 반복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글쎄요, 사실 장예찬 변호사님, 최근에까지만 해도 뭐 당선이 되자마자 세상 바뀐 것처럼 실감하게 해주겠다 호언장담했어요. 결국은 기소 쿠데타라는 발언부터 오늘 시민 심판 이뤄졌다는 말까지 혹시 뭐 여론몰이 아닌가 뭐 여러 가지 일각에서는 뭐 그런 주장까지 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 법원이 선거 결과나 여론의 영향을 받지 않고 공정한 판정을 내린다고 믿고 싶고 믿고 있습니다. 그러나 법 여권이 압승을 한 상황에서 검찰개혁을 들고 나온 전직 청와대 비서관 출신 이제 국회의원 당선자가 시민들이 심판했다, 세상 바뀐 걸 알게 해주겠다고 말을 하면 법관이 조금이라도 1%라도 영향을 받지 않을까 하는 그런 관측을 내놓는 우려를 하는 법조인들도 적지 않은 것 같고요. 그런데 저는 이 세상을 바뀐 걸 실감하게 해주겠다가 개혁을 하겠다는 말이 아니라 나의 어떤 사적인 복수를 하겠다, 보복을 하겠다는 말로 많이 읽히는데, 검찰 개혁이 정말 필요하다면 그것은 공적인 정의를 위한 것이어야지 일부 이해관계자들의 사적인 정의, 사적인 이익 실현을 위한 것이 되어서는 절대 안 되지 않겠습니까?
네.
또 실제적으로 조국 전 장관이나 추미애 장관을 거치면서 검찰 같은 경우는 여러 부분에서 개혁이 일어났어요. 뭐 금융조직 같은 경우도 금융합수단 같은 경우도 폐지가 되었고 특수부 같은 경우도 거의 없어지다시피 명맥만 지금 남게 된 상황에서 더 이상 검찰개혁이 뭐가 필요한가? 윤석열 총장을 날려버리는 게 과연 검찰개혁의 끝인 것인가 하는 의문이 강하게 들고요. 마지막으로 시민들로 인해서 심판이 이뤄졌다, 이 말을 제가 어떻게 반박하고 싶냐면 패스트트랙 사건으로 지금 검찰의 수사 대상에 오는 수많은 여야 의원들이 있습니다.
예.
근데 그들 중에 당선된 사람들도 꽤 있어요. 그럼 당선이 됐으니 패스트트랙 몸싸움 과정으로 검찰에 기소당하더라도 그분들은 국회의원직 계속 유지해야 되는 겁니까? 여권에서는 전혀 다른 말을 할 것이거든요. 왜냐하면 기소 대상자들 대다수가 야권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선거 결과와 사법부의 어떤 재판 결과는 완전히 독립되어 있어야 되는데, 이런 발언이 사법부에도 마찬가지지만 국민들에게도 선거 이기면 사법적인 다툼에서도 승리할 수 있구나라는 잘못된 사인을 준다는 점에서 저는 삼권 분립을 위해하는 대단히 나쁜 발언, 부적절한 발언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오늘 최강욱 당선인 옆에는요, 국회 입성에는 실패한 열린민주당 비례대표 8번 황희석 전 법무부 인권국장도 함께했습니다.
조국 사태는 정확하게 규정을 하자면 검찰의 쿠데타입니다. 한판 떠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올해 안에 반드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짧고 굵게 가겠습니다.
화면이 곧바로 이어서 나올 건가요? 황희석 전 국장도 오늘 재판 과정에 함께했단 말이죠. 이게 뭐 여러 가지 해석들이 나와요. 왜냐하면 뭐 일반 법정에 출두하는데 누가 같이 가느냐, 이게 메시지다. 뭐 이런 분석도 있습니다.
그럴 수 있죠. 그러니까 최강욱 지금 이제 당선자 입장에서는 황희석 국장이 같이 검찰개혁을 가장 앞장서서 주장하고 얘기했던 사람이잖아요.
예.
그런 점에서 본다고 하면 최강욱 당선인에게 힘을 실어주는 부분도 있을 것이고 또는 검찰개혁을 위해서 검찰개혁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탄압받고 있다는 이미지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어떤 여러 가지 포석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황희석 전 국장이 같이 간 것은 이 두 사람이 생각하고 있는 검찰개혁 끝까지 투쟁하고 싸우겠다 이런 얘기로 보여지는 것이고 거기에 함께 이제 오늘 또 황희석 전 국장이 SNS 글을 올렸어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윤석열 총장의 법정 출석을 할 것으로 생각했다. 그런데 그게 아니었다. 나는 순진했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뭐 윤석열 총장의 법정에 나올 가능성이 낮죠.
예.
그런데 그런 얘기 한 것은 결국 윤석열 총장이 본인이 직접 사인하고 결재한 내용이기 때문에 와서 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다는 주장을 했고 또 하나 눈에 띄는 게 뭐냐면 지금 현재 고형곤 부장검사가 공판검사로 참석을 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일반적이지 않죠. 왜냐하면 이게 단독 판사거든요. 합의부 판사 같으면 부장이 와서 뭐 공판검사로 할 수 있지만 단독인 경우에 부장이 오는 경우는 극히 이례적이에요. 그러니까 그만큼 검찰 입장에서 이 사건에 대해서 무게감을 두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또 하나는 고영권 부장이 지금 맡고 있는 수사가 결국 이제 조국 전 장관 가족과 관련된 수사잖아요. 근데 이 최강욱 지금 당선인이 재판받고 있는 내용도 그와 연관돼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그 연관성 때문에 아마 고영권 부장이 직접 나온 게 아닌가 그렇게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 그렇게 취재진 앞에 섰고 법정에 들어간 최강욱 당선인입니다. 법정에서도 모든 공소 사실을 부인했습니다. 재판을 마친 뒤에 쏟아지는 취재진의 질문에 뭐 다소 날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입학에 도움이 됐다고 됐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신 적 있으신가요?
얘기한 적 없습니다.
총 그 봉사식 그 시간이 얼마나 됐을까요?
법정에 들어오세요.
모두 16시간?
그리고 안에서 다 취재를 하셨거든요. 똑같은 얘기를 자꾸 하는 게 뭐.
재판 과정에서 이현종 의원님, 최강욱 당선인의 요지는 하나인 것 같아요.
네.
실제로 조국 전 장관 아들이 인턴을 했다. 뭐 이 부분 계속 강조한 겁니까?
그러니까 지금 뭐 이 기소되기 전에도 최강욱 비서관은 일관되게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 와서 뭐 여러 가지 어떤 그 도움을 줬고 또 뭐 본인이 직접 인턴 활동을 했기 때문에 했다라고 하는데, 그러나 검찰은 여러 가지 다른 증거들을 대고 있어요. 그 증거가 뭐냐면 지금 최강욱 당선자가 사실은 정경심 교수의 예전 재판, 집안 관련 재판에 사실 변호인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집안하고 잘 압니다. 그리고 조국 전 장관과도 이제 원래 학교 선후배 관계에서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서 그 부탁을 했던 여러 가지 오고 갔던 이메일 기록들을 검찰이 그동안 한번 공개한 적이 있어요. 그럼 뭐냐면, 아, 뭐 해줘서 고맙다, 이렇게 해달라, 뭐 등등의 이야기와 함께 이렇게 해주면 되겠느냐, 뭐 이런 식의 어떤 이야기를 서로 오고 간 기록이 있습니다.
예.
자, 그럼 검찰이요, 모르겠습니다. 이제 재판을 통해서 하면 이 검찰이 가지고 있는 증거가 이제 공개가 될 텐데, 청와대 공직기강 비서관을 검찰이 기소하면서 그냥 검찰이 그냥 기소했겠습니까? 저는 뭐 검찰도 나름대로의 증거는 충분히 가지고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허위 인턴 발급과 관련해서요.
뭐 그렇죠. 만약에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이거는 검찰이 책임져야겠죠. 뭐 증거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청와대 공직기강 비서관을 저렇게 기소한 행위에 대해서 월권이나 여러 가지 어떤 권한 남용 해야 될 텐데, 물론 이 재판 과정에 다 공개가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이걸 지켜보시면 누구 말이 진짜인지는 증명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최강욱 비서관, 최강욱 당선인이 고발된 사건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청와대 비서관 재직 시절에 친동생 회사 주식 보유 의혹입니다. 그 질문엔 이렇게 답했습니다.
공직자가 3천만 원 이상의 비상장 주식을 갖고 있으면 무조건 불법이라는 걸 전제로 물어보니까
무조건 불법이라는 걸 전제로 물어보니까.
내가 그게 왜 입장이냐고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3천만 원 이상이면 무조건 불법이라고 알고 계신 거죠, 지금. 취재를 하시는 게 아니라 검찰의 얘기를 그냥 받아 적는 경우가 꽤 있었기 때문에 제가 한번 여쭤보는 거예요. 어느 정도 확인을 하셨는지. 명색이 제가 인사검증을 담당하는 사람이었는데 그걸 방치했겠습니까? 만약에 그걸 방치했다면 더 큰 문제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늘 취재진에게 다시 최강욱 당선인이 되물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청와대 재직 시절에 친동생 회사 비상장 주식 보유 의혹에 대해서 아니 내가 공직기강 비서관인데 이거 하나 내가 만약에 문제가 있었다고 하면 청와대가 가만히 있었겠냐. 오히려 따져 물었거든요.
그걸 뭐 최강욱 비서관의 말이 일리가 있죠. 왜 그런가 하면 최강욱 비서관 말마따라 3천만 원 이상 보유를 금지하는 것이 아니고 그것이 이제 자기 직무와 관련성이 없으면 보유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정몽준 의원 같은 경우에 그 현대중공업의 최대 주주 아닙니까?
예.
그런 경우에 외교통상위원회에 있으면은 그 직무와 관련성이 없기 때문에 계속 갈 수가 있거든요. 그 점에서 아마 그 최강욱 비서관도 아마 그 주식 그 백지신탁심사위원회 심사를 거쳤거나 한 그런 게 있을 겁니다. 아마. 그러니까 그 자신이 있으니까 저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설사 주식을 보유했더라도 그 자체가 문제가 되지 않으면 굳이 청와대 검증 대상에 포함이 되지 않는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 주식 백지신탁심사위원회에 심사 의뢰를 해서 직무 관련성이 없다 그러면 이제 보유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정 변호사의 말만 따르면 이 문제 자체가 최강욱 당선인의 주장만 따르면 별 문제 없이 고소고발건도 그냥 마무리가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 그걸 감추고, 예를 들어 이제 그 조국 전 장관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자기 부인 자기 이름으로 자기의 재산이거든요. 저런 것들이. 근데 그걸 신고를 안 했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 이제 그 최강욱 전 비서관 같은 경우는 동생 이름으로 보유하고 있으면서 아마 신고가 됐을 걸로 보이고, 그럼 아마 백지신탁심사위원회 심사를 받아서 문제 없다 그러면 문제가 없는 것이고 그거 안 받았다 그랬으면 공직자윤리법 위반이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검찰한테 물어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검찰한테 물어볼 문제가 아닙니다. 이게 왜냐하면 이거는 투기자본센터라고 하는 거기서 이 공직자윤리법 위반으로 이제 신고를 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최강욱 비서관이 이 재산을 공개를 했었거든요. 이 공개를 했는데 문제는 이제 이게 관련 주식이기 때문에 실제 신고해야 되는데 이게 백지신탁하든지 매각을 해야 되는데 안 했다. 그래서 그 문제가 있다라고 신고만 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건 앞으로 이제 검찰이 그걸 따져볼 거예요. 그리고 공직자윤리위원회에서 본인들이 가져도 된다라고 했다라면 이거는 문제가 전혀 안 되는 겁니다.
말씀처럼요. 예.
그렇죠. 본인이 기자한테 왜 검찰이 흘리냐. 이거 묻는 단계 아닙니다. 이건 검찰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이렇게 쭉 저희가 들으신 것처럼 총선이 끝나자마자 윤석열 검찰을 향해서 잔뜩 날을 세우고 있는 열린민주당입니다. 그런데 집권 여당 이해찬 대표의 생각은 좀 다른 것 같습니다.
검찰총장 거취 같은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현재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코로나 국난과 경제위기, 일자리 비상사태를 타개하는 엄중한 상황입니다.
잘 아시겠습니다만 선거가 끝났지만 아직 우리의 신발끈을 풀 수 있는 상황은 못 됩니다.
계속해서 장예찬 변호사님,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집권 여당은 오만하지 않겠다, 계속해서 겸손 모드로 가고 있는데 확실히 지금 총선 되자마자 윤석열 검찰 때리고 있는 이 열린민주당과는 거리를 두는 겁니까?
그렇죠. 사실 이해찬 대표가 직접 윤석열 총장 거취에 대해서 지금 논할 때가 아니라고 말을 했거든요. 이번 총선에서 더불어민주당이 압승을 한 게 검찰개혁하라고 압승한 거라 보는 시각은 거의 없습니다. 코로나19에 대해서 정부의 정책을 지지하는 방향, 힘을 모아줘야 된다는 방향이 있었기 때문에 압승한 거로 보고 있는데, 그렇다면 무엇보다 경제와 민생, 코로나19 극복에 힘을 모아야 한다는 게 이해찬 대표의 판단인 것 같고요. 여기서 열린민주당을 비롯해서 또 사실 이번 여당 당선인 중에서도 조국 전 장관을 강하게 옹호하면서 윤석열 총장 비판했던 초선 당선인들이 꽤 있어요.
네.
그런 사람들이 목소리를 내고 튀기 시작하면 과거 열린우리당의 108번대라고 하죠. 이 초선들의 돌출 행동으로 과반 의석을 확보하고도 지지율이 쑥 빠졌던 그런 아픔을 다시금 맛볼 수 있기 때문에 열린우리당의 아픔을 돌아봐야 된다는 말도 하면서 온도 조절을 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런 점에서 이해찬 대표는 지금 이 최강욱 당선인이 계속해서 윤석열 총장을 끄집어내고 때리는 게 국민들 보기에는 열린민주당이 따로 존재하지만 범여권으로 인식이 되고 있잖아요.
그렇죠.
상당히 부담스럽고 혹여 이러한 검찰총장 때리기가 총선 승리 이후에 역풍으로 돌아오지 않을까 내심 조마조마한 마음도 있을 거라고 봅니다.
21대 국회 당선인으로는 처음으로 오늘 재판에 출석한 최강욱 당선인 얘기 짚어봤습니다. 관련해서 지금 댓글이 들어왔는데요. 5개를 한번 만나보실까요?
조국 전 장관 아들이 인턴했으면 사무실 직원이든 누구 하나 목격자 증인이라도 세워봐라. 예. 고교생 인턴 문제로 재판하는 나라, 정치검찰은 어떻게든 엮으려고 하겠지. 첫 번째, 두 번째 댓글이 조금 상반되네요. 지성호 당선인은 북한 사람과 연락을 주고받나, 뭐 섭정체제 사실이 아니면 뭐라고 변명을 할까? 건강 이상설 관련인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있나요? 김정은 위독설 우리에게 좋을 것 없다. 북한에 혼란이 오면 득될 게 뭐가 있나? 마지막 볼까요? CNN, 한국 정부, 중국 공산당 발표 다 제각각이다. 맞습니다. 뭐가 맞는지 확정할 수 없는 게 사실. 북한 이슈가 꽤 그런데요. 저희가 저희 뉴스톱10의 실질적 진실에 좀 접근하기 위해서 어디까지가 사실이고 설인지도 한번 내일도 파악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이어서 실시간 검색어도 한번 만나볼까요? 예. 오늘 단연 실시간 검색어의 상위권에는 북한 김정은 위원장의 이름이 올라와 있습니다. 군포에 있는 대형 물류센터에서 오늘 큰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오늘 강풍주의보도 있었고요. 프로야구도 5월 5일 무관중 개막할 계획인 것으로 지금 알려지고 있습니다. 실시간 검색어 5개 차례로 만나봤습니다. 다음 주제 또 하나의 정치권 이슈입니다.